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아, 지난달에 어, 파마를 하셨었죠?
네.
그래서 이제 오늘 다듬으셨는데 앞머리가, 자, 카메라를 보면 지금 현재 이제 한 달이 넘어지죠, 넘으셔서 얘가 이제 푹 죽고 지금 이제 갈라진다 그러셨죠?
네, 맞아요.
오늘 이제 오늘 어, 저희가 개발한 프리 앞머리만 하는 셀프 펌, 그거를 이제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고객님이 직접 시술을 해 봐서 한번 직접 경험을 해서 느껴보세요. 아시겠죠?
네.
네네. 자, 그러면은 자, 셀프 펌을 할 때 저희는 굉장히 간단해요. 요런 그루프, 어, 그루프를 이용을 해서 앞머리만 말고 또 저희의 그 이 셀프 펌약 요걸 이제 그루프에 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한번 혼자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그럼 제가 방법을 아르, 가르쳐 드릴게요. 여성분들은 다 할 줄 알아요. 이 그루프를 이용을 해서 이 앞머리만 잘라놓은 부분, 요 부분을 요렇게 잡아서 이 두피에 일직선으로 최대한 높이 올려서 끝에부터 이렇게
음.
말아주신 다음에 이 제품을 칙칙칙칙 뿌려주면 됩니다. 자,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고객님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이왕이면 카메라를 보고 하시는 게 낫겠죠? 네, 오케이.
음, 네.
자, 머리 잡고, 자, 이거 드릴게요.
음.
그렇죠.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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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더 짱짱하게.
음.
끝에 딱 뿌리가, 뿌리가 빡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자, 그, 자, 지금 현재는 뭐냐면 끝을 손으로 살짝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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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손, 손가락 있죠?
음. 네. 네.
요걸로 여기다 딱 받쳐주고 돌려주는 게 좋아요.
아.
그래야 끝이 안 빠지거든요. 요렇게 해갖고 끝을 딱 받쳐주고 말으면 딱 고정이 딱 돼요.
어, 되네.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자, 요렇게, 예, 보시고 이건 제가 드릴게요.
네.
끝에, 그렇죠.
끝에 잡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그렇죠. 그, 그, 요, 요, 요 손가락으로 여기 하기 전에 요 손가락으로, 자, 요, 여기 했을 때 요, 요 손가락으로 알을 밀어 넣어요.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쭉 계속.
이렇게.
그렇죠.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이제 평상시에 잘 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자, 거 카메라 보시고 자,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본인이 뿌리세요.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네.
여기 위에, 그렇죠. 여기 위에다가, 음.
네.
어, 얼굴에다 뿌리지 말고 머리에다가. 네, 그렇죠. 거기 뿌리세요. 그렇죠. 자, 오케이. 오늘은 여기 요렇게 하셨는데, 요렇게만 뿌려주시고 나면, 요렇게 한번 들어서 속에도 충분히 적셔주시고 나면 이게 이제 끝나는 겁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조금 뿌리가 볼륨이 더 많이 살고 싶다 그러면은 한 삼십 분 정도 두셔도 되고요.
네.
조금 그냥 내추럴하고 싶다 그러면 한 이십 분, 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면 시간이 충분합니다.
음.
자, 이제부터 집에서도 이렇게 해놓고 말아놓고 노는 거예요.
네.
자, 노는 타임! 자, 이러고 그냥 집에서 있듯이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그냥 앉아서 노는 거예요. 이러고 있다가 어, 테레비도 보다가 스마트폰으로 게임하고 놀다가 어?
음.
삼십 분 됐네? 가서 샴푸를 하는 게 아니고 물로만 헹구기만 하면 끝!
네. 아.
물로만, 앞머리만. 대신 주의할 점은 고객님은 지난달에 비싼 돈을 들여서 펌을 했잖아요.
네.
여긴 절대 닿으면 안 돼요.
음. 네.
현재 이 컬이 예뻐서 이 퍼머약이 여기 닿는 순간 풀어져요.
음. 음.
그러니까 오직 앞머리만, 감을 때도 앞머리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네. 그냥 앉아서 저하고 토킹할까요?
<laughs>
어, 저기 월급날이 언제라 그러시죠?
내일 모레요.
<laughs> 네.
아니 근데 이게 보통 여자들이 갖고 있는 그루프 그거보다 조금 더 크잖아요.
네. 네, 똑같아.
보통 보통 사이즈.
아, 여자들이 갖고 있는 게, 예, 예, 예. 잠깐만요.
어 저거 저거 저거. 음.
이렇게 흐르니까 이렇게 이제 조금 이렇게 어차피 액체 타입이라 흐르면 그냥 수건으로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니까, 그래서 요것도 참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음. 음. 네. 음.
아, 자, 고객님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이게 사이즈가 되게 많아요.
네.
요렇게
음.
제일 작은 거,
음.
그 위에 거, 우리가 치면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음. 음.
오 호 요렇게 이제가 있는데, 궁금하신 게 뭐였어요?
음, 음. 보통 이, 이 정도 사이즈가 제일 많지 않나요?
아, 많죠.
음.
이거보다 더 큰 걸 많이 사용해요, 일반인들은. 왜? 퍼머약을 안 뿌리니까.
아,
그냥 일회용만 하니까.
아,
그럼 왜냐하면은 어, 퍼머약을 뿌렸을 때는 조금 컬이 강하다는 느낌이 나와야 풀르고 머리를 물로 헹구고 말려야 자연스러워요.
음, 네, 음,
근데 이걸로는 그냥 말았다가 작은 걸로 만약에 그냥 말랐다가 말, 말았다가 그냥 말린 다음에 빼잖아요?
음, 네,
아주 빠글빠글하게 나와요.
어,
어, 그럼 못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파마 펌 로션을 뿌렸을 때와 그냥 어, 제, 예, 제품이 안 들어가닌, 그러니까 이게 말, 말하자면 드라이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음,
근데 작은 걸로 하면 컬이 많아서 어, 힘들고, 굵은 걸로 이렇게 그냥 타원형의 볼륨만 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건데, 그것도 이제 펌 약을 바를 뿌릴 때와 안 뿌릴 때 사이즈를 틀리게 하는 이, 이, 이유는 지금처럼 머리 길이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음,
머리 길이 짧은데 이렇게 큰 거 말으면 아예 컬이 안 나와요.
음, 아,
머리 길이가 짧으면 또 작은 거. 그러니까 그 로트 선정은 어 이제 고객님들의 머리 길이에 따라 어, 어 이제 로트를 선정해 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아시겠죠?
음,
그리고 물로 안 하, 그러니까 이렇게 펌 로션을 안 뿌릴 때는 대부분 그냥 일회용으로 찍 저기 굵게 하기 위해서는 굵은 걸 써요.
음, 음,
안 그러면 되게 웨이브가 꼬불꼬불하게 나오고요.
네,
근데 우리는 이게 자, 여기 또 이렇게 살짝 흐르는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저기 우리는 펌 로션을 하기 때문에 펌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 일회용보다는 어, 로, 그 롤의 굵기를 어, 맞춰서 해야 돼요.
음, 음, 네,
예. 또 그리고 궁금한 건,
음, 그리고 보통 이제 파마약이 좀 독하다 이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 예, 예, 예. 아, 좋은 질문이에요.
이제 뭐, 예, 두피나 피부에 닿아도 괜찮아요.
예. 어, 아무 문제 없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저희 이 셀프 펌약은 일반 미용실에서 쓰는 펌 로션보다는 굉장히 원가도 비싸고 어, 순해요.
네, 네, 음,
그래서 우리 스타, 우리가 왜 스타일링 컬링이라고 했냐면 꼬불꼬불하게 나오는 펌은 우리는 나올 수가 없어요.
음,
예, 그냥 보름에서 이십 일 정도만 그냥 스타일링 한 것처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제품 자체가 굉장히 순하고, 어, 그 다음에 머리의 손상도도 적어요.
네, 음.
이제 궁금증이 풀리셨죠?
네.
네. 그래도 고객님이 내가 평소에 머리 할 때도 보면 제 얘기를 그래도 집중해서 들으시는 것 같아요.
네.
손님들 많아요. 백 번 얘기해도 백 번 못 알아듣는 분이 있고, 한 번 얘기해도 아, 전번에 내가 얘기한 걸 다 캐치하시고 계셔요. 그건 이제 고객님이 머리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그래. 뭐든지 자기 관심 분야에서는 조금 이제 질문도 하고 그러는 거죠.
네. 네.
예. 하여튼 좋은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자, 지금 몇 분 됐나요? 네, 지금 한 몇 분 됐죠?
한 삼십 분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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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네.
어, 이제 일 분 남았네요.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풀르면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컬이 이렇게 나왔어요.
음.
요렇게 말렸죠?
네.
이제 뭐, 물로 헹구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물로만 헹궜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옆에서 봤는데 잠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뽕 이렇게 사는 느낌이 나는데 고객님 어때요?
아니, 거울 봐도 여기 지금 살아 있거든요, 여기.
네. 예, 예, 예,
원래 같으면 이제 이렇게 그냥 훅 숙여지는 건데, 원래 젖으면 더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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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카메라 보면서 한 번 더.
네.
예, 예,
음. 여기 보시면 안쪽에, 뿌리 쪽에 확실히 이렇게 볼륨이 살았어요.
예. 자, 그러면 이제 말려볼까요?
네.
말리는 것도 제가 말릴 수도 있지만 고객님이 직접 한번, 이건 셀프 펌이니까 한번 말려보세요.
네. 음. 요 부분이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 요 부분이?
네, 많이 달라졌어요.
네.
예. 그리고 그 손으로 제, 제가 그 굳이 이렇게 이렇게 부분을 해서 말리, 만지지 마시고 그냥 요렇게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두는 게 더 안 갈라지고 이게 더 나, 난 거 어때요?
음. 음.
카메라상은?
아, 아래 머리를 좀 정리를 해야 돼요.
음.
그냥 확실히 볼륨감이 있어 보이네요.
근데 뿌리는 살았는데 지금 나는 알아. 뭐가 문제인지.
뭐야?
끝이 살짝 더 들어갔으면 좋겠네. 끝이 확실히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네.
더 작은 걸로 말아야 돼.
아, 그래요?
예. 자, 방금 전에 이걸로 말았거든요. 뿌리는 지금 충분히 살았어요. 자, 여기서 한번 보면 우리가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올-, 튕겨서 올라 나오잖아요.
네. 음. 네.
튕겨서. 자, 보시죠. 자, 이렇게 눌렀는데 딱 튕겨서 올라 나와요.
음. 네.
그런데 고객님이 펌이 가늘고 힘이 없어서 잘 안 나오는 원래 머리, 머리, 머리인데 일반 펌으로는 한 가지 조금 여기에 다음에 보충을 해야 될 경우에는 조금 한 단계 작은 거로 말하면 제가 전문가적인 소견으로 봤을 때는 고객님은 지금 뿌리만 봤는데 저는 뿌리는 충분히 많이 엄청 살았는데 갈라지지도 않고 끝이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덜 된 것 같아요.
음. 네. 음.
다음번에는 한 단계 작은 걸로 하나 말아드려볼게요.
음.
이게 그러니까 사람 머리가 다르기 때문에 해보고 어 나는 좀 끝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뿌리는 만족해, 그러면 요렇게
네. 작은 걸로.
이 로, 롤을 조금 작은 걸로 하면 끝이 더 말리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매직키도 한번 대보지.
어디다가요?
뭐 앞머리.
아니에요. 이건 안 돼도 되는 거예요.
음.
아니, 끝만 되든, 끝만 되면 되죠.
그러니까.
대신 우리가 그 매주, 자, 확실히 볼륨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네. 원래 그냥 딱 붙어 있었잖아요.
네. 네, 아까 딱 붙어 있었잖아요. 그, 그런 얘기 좋은 얘기예요. 다시 한 번, 볼륨 많이 산 것 같아요?
네. 여기 들어왔을 때 처음에는 앞머리가 그냥 딱 붙어 있었는데, 음.
뭐, 그렇죠. 이마하고. 어, 오케이. 거기에 제가 봤을 때는 다음번에는 플러스로 끝이 살짝, 옆에 사이드는 괜찮아요. 어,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앞머리 요 부분에 끝이 살짝만 이렇게 들어가줬으면.
그러네. 막 확 달라지네.
그죠?
<laughs>
이, 이, 그러니까 옆에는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가운데만 요만큼만 그냥 넣었다가
네.
완전 다른데.
요거, 요 정도는 뭐 다 해주실 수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사실 뿌리 살리는 게 힘든 거니까.
맞아요.
끝은 쉽잖아요.
네.
끝은 뭐, 뭐 옆에 연출하시는 분이 감탄을 하시네요.
예, 저렇게 머리를 감고 나서도 저, 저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된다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서 한 아침에 이렇게 머리를 하고 나오면 저도 이렇게 해요.
음. 음. 예.
그러면은 이제 오후가 되면 여기는 이제 다 펴지는데 여기가 진짜 이제 앉잖아요.
예. 예. 푹 가라앉은 죠. 예. 그래서 볼륨, 볼륨, 볼륨 하는 거예요.
음,
예. 자.
이거는 끄트머리도 계속 살아있는 건가?
어, 오늘은 끄트머리는 별로 많이 안 살아있을 거예요. 왜냐면 로, 로드를 굵은 걸로 해서.
음,
어.
아니, 그러니까 매직으로 이렇게 굴리면
아, 매직으로는 일회용밖에 안 돼요.
음,
살짝은 들어갈 거예요. 내가 만약에, 어, 지금 고객님이 내일, 지금 감아도 돼요. 내가 동그랗게 한번 말아드려 볼게요. 그리고 헹구면 컬이 볼륨 매직 한 것처럼 나와요.
음,
내가 그거까지 해드려야 되겠네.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이건 그냥 여분의 테스트를 지나서 서비스로, 제가 많이 해봤잖아요. 그래서 잘 알거든요. 요거 끝을 아주 강하게 말고 헹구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은 좀 뻗어 있었는데 컬이 많이 나옵니다. 요렇게 하고 다시 머리를 헹구는 거예요.
음.
이렇게 여기만, 가운데만. 자, 이렇게 말았죠?
네.
이제 다시 물로 한번 헹구겠어요. 그러니까 뿌리와 끝에를 동시에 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계속 이 상태가 계속 간다는 거야.
아, 그렇죠. 그럼요. 파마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름, 보름 동안은 그냥 머리만 감고 말리기만 하면 된다.
보름 동안은, 열흘에서 보름은. 예, 그렇죠.
아, 그래도 계속
끝에 말아주니까 어때요? 훨씬 낫죠? 이거 볼륨 매직을 한 거예요.
네.
끝은 매직 펌을 한 거고, 내가 이걸 그러면서 하면서 계속 이게 특이하더라니까? 뿌리는 살리고 끝은 싹 들어간 거예요, 지금.
네. 음,
여기, 여기도 말아주면 되는데 내가 말아줄게요. 요거는 집에 가서 감아요.
네.
감아도 돼. 그냥 나오니까.
기가 막히게 나오네. 내가 만들어도 못하는 <laughs> 이런 비밀이 있었다니.
나 계속 연구하고 있어. 아직 멀었어. 재미난 게 많더라니까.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으면, 뿌리와 끝에 들어가는 걸 잡고 싶으면 뿌리는 말아주고 끝은 이 기계를 이용을 해서 끝에만 이렇게 해주고 나서 헹궈주면, 어, 우리는 제품의 특성이 중화제, neutralizer를 쓰지 않습니다.
네. 아, 오늘 제가 처음을 해봐서 이렇게 들춰보면 이런 베이비 머리들이 있어요. 근데 얘들까지 깔끔하게 말았으면은 훨씬 더 탱글탱글 예뻤겠죠. 근데 지금도 저는 굉장히 만족하거든요.
예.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들어왔을 때는 이게 다 꺼져가지고 이마에 딱 붙어 있었는데 지금 되게 건강해 보이고 머리도 더 풍성해 보이고 그렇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본인 누구한테 물어보지 말고 현재 본인의 신경, 현재 지금 하고 나는 느낌을 얘기하면 되는 거니까 굳이 저희들한테 물어보지 않으셔도 돼요.
음, 음, 음,
고객님이 방금 얘기한 것처럼 건강한 느낌과 아까 앞머리가 이마에 툭 단, 딱 붙은 느낌이 이제 이게 사르면서 하니까 머리도 건강해 보이고 또, 어, 볼륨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푹 꺼져 있지 않고, 어, 풍성해 보인다.
네, 음, 네, 네. 풍성해 보이는.
그렇죠. 고객님이 또 머리가 가늘고 힘이 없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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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성해 보인다.
네.
그렇죠. 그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제가 결과를 얘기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음.
해본 사람이 얘기하는 게 중요해서 지금 한 번 더 마지막 리뷰를 고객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